네, 안녕하십니까. 과천과학관에서 그 수요일부터, 아, 이번 주 수요일이니까 팔월 십구일부터 그림으로 보는 과학뉴스라는 걸 시범으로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이제 과학뉴스 시간에는 요즘 이슈화되고 있는 어떤 과학 관련 뉴스들을 한 꼭지 뽑아가지고 그것과 관련된, 어, 뭐 과학 용어나 또 과학 지식에 대해서 이제 과학관에 있는 선생님들 모셔서 해설을 하는 시간을 가지려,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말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시범 운영이다 보니까 연말까지 이제 진행을 해봐서 재미없으면 없어질 거고요. <laughs> 네, 이제야 웃기 시작하시는, <laughs> 예, 어, 없어질 거고 다른 분이 대체하시겠죠. 예, 그래서 오늘 어쨌든 과학뉴스 첫 시간이고요. 이 자리에는, 어, 저희 과천과학관의 그 두 그 여성 박사님께서 나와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양회정 박사님과 김선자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인사하시죠.
반갑습니다. 양희정 박사입니다.
네, 스스로 박수를 치고 계시는데. <laughs> 예.
네, 안녕하세요.
뭐,
유튜브로 여러 번 인사드렸는데 이번에는 육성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김선자 연구사입니다.
예. 저희 유튜브 그렇게 많이 안 보니까 기대하지 마시고. <laughs> 삼, 평균 삼백 명 보고 있는데 뭘 그렇게, 뭐 이것도, 네.
아, 제가 사실은 이거 이게 생방으로 이렇게 얼굴이 나오는 거면 제가 이제 고정 출연을 하려고 했는데 유만선 연구관님께서 육성으로 그림으로 대체를 <laughs> 하시는 바람에 사실은 제가 빠지려고 했으나 오늘 주제가 주제인 만큼
네. 네. 예. 네. 이게 원래, 원래는 유튜브로 하자는 의견들이 좀 있었는데, 이게 되게 자주 나와서 이거를 그 뉴스를 내보내려면 그러면 매일 깨끗하게 씻고 나와야 되잖아요. <laughs> 얼굴을. 근데 제가 그런 걸 잘 못해가지고 제가 임의로 그 녹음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오늘 실은 첫 번째 뉴스 주제를 잡아본 게 이거예요. 이게 아마 팔월 십삼일 날 그 사이언스 타임즈에 지금 게시된 뉴스인데 뭐 다른 언론사에서도 많이 얘기가 나왔고요. 그 뉴스 제목이 러시아 백신 스푸트니크 브이 뭐 파이브인가요? 뭐 논란 가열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과학계 세 번째 임상시험 관련 데이터 요구라고 이제 부제가 설정이 돼 있습니다. 요 내용이 뭔가 이제 뭐 그 기사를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짧게 설명을 드리면 지난 팔월 십일일경이었을 거예요. 그 러시아에서 코로나 십구 지금 문제잖아요. 코로나 십구. 예. 리액션을 좀 주셔야 되는데 <laughs> 어쨌든 예, 고개를 끄덕거리고 계시면 뭐 끄덕거리는 소리가 녹음이 됩니까?
네, 네.
예, 어쨌든 십일일에 코로나 십구 관련된 백신을 러시아에서 공식 승인을 했다는 거예요. 백신 발견은 그죠? 백신, 백신이 생기면은 뭐 저희 지금 다시 지금 저희 되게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로 들어갔나요?
네.
제가 그 오늘, 오늘자 팔월 십팔일자로 지금 난리가 나, 났는데 다시.
네.
근데 그거 백신이 나타나서 이제 요거를 지금 맞으면 뭐 낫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거를 러시아에서 처음으로 백신을 공식 승인하면서 어, 논란이 됐대요. 근데 왜 논란이 됐냐? 그 러시아에서 코로나십구 백신이 실은 임상시험을 그 일 단계와 이 단계 정도를 통과했다나 뭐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과정에서 삼 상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이거를 승인했다는 것 때문에 논란이 됐어요. 서방 세계에서 미국을 비롯해서 뭐 영국이나 이런 나라들이 어, 본인들이 지금 개발하고 있는 백신과 개발 속도가 결코 빠른 게 아니다. 어, 단지 러시아에서는 과정을 무시하고 지금 그냥 정부에서 임의로 예, 마치 무슨 뜀뛰기 경쟁에서 승리라도 할 것처럼 승인을 해버린 거다라고 약간 비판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 약이 정말 효능이 있냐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의문 제기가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실은 이 뉴스를 쭉 보다 보면은 뭐 저 같은 이 저는 뭐 저는 기계공학 박사라서 <laughs> 예, 이 생물 쪽은 완전 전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은 뭐 백신 백신 하도 많이 들었는데 백신이 뭔지 그리고 또 임상시험 일 단계 이 단계 뭐에서 지금 공식 승인했다는데 임상시험은 도대체 뭐라는 건지 뭐 이런 얘기들을 모든 이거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아주 철저하게 백 퍼센트 이해하실 수 있게 설명을 잘하실 거라 믿으면서 <laughs> 왜 웃으시죠? 예. 두 뭐 생물학 전공하신 박사님 또 생명공학이신가요? 어쨌든 어, 박사님 두 분이시라면 뭐 조금의 오해도 없이 뭐 <laughs> 아주 철저하게 잘 설명해 주실 거라 믿고 예, 그래서, 그래서 지금 예, 양혜정 박사님과 김선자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예, 근데 뭐 그거에 대해서 짧게 또 제가 제 수다 제가 수다가 좀 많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그 러시아에서 만든 백신의 이름이 스푸트니크 V래요, V. 근데 스푸트니크 그러면 뭐가 떠오르시죠?
인공위성이요.
인공위성 바로 떠오르죠.
음, 소련에서
네.
소련에서 아 소련 하시면 또 김선자 박사님 나이를 알게 하는 뭐 그런 그런 대사인데 <laughs> 소련, 네.
처음으로.
<laughs> 네, 그렇죠.
<laughs> 그런가요?
소련. 지금 그 소련은 그 예. 어쨌든 <laughs> 그래서 그 스푸트니크는 제가 또 이제 기계공학이고 로켓 쪽 하다 보니까 짧게 말씀드리면 러시아에서 우주 경쟁의 신호탄으로서 처음 어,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성공한 우주 궤도에 올린 인공위성의 이름이에요.
음, 음.
근데 그때까지는 그냥 스푸트니크는 인공위성, 스푸트니크는 인공위성 그랬는데 찾아봤더니 러시아어로 이게 어떤 여행의 동반자라는 뜻이랍니다.
근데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 게 스푸트니크가 처음 발사됐을 때, 어, 미국에서 제일 두려워했거든요.
그쵸.
예, 실은 이게 길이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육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고, 뭐 직경, 지름도 얼마밖에 안 되는 되게 조그만 구형 물체, 예, 예, 안테나 같은 걸 달고 있는 그런 공 같은 물체가 그냥 지구 주위를 여러 번 도는 거였는데, 미국인들이 어떤 얘기들을 했냐면, 어, 러시아가 저기 미국을 쳐다보고 있다.
음.
예, 이거 감시를 하고 있다. 막 이러면서 두려워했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실은 스푸트니크를 발사할 수 있을 정도, 궤도에 올릴 수 있을 정도의 로켓 기술이면 그 로켓의 탄두에, 그러니까 탑재체로 위성이 아니라 이제 거대한 핵폭탄을 달면, 아, 미국의 어느 대륙의 어느 지점도 다 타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두 가지 면에서 되게 두려워했던 거죠.
핵.
근데 웃긴 거는 제목은 동반자예요. 스푸트니크.
음.
예. 그래서 어쨌든 그런 이름의 그 제목인데 백신 이름에다가도 이제 보란 듯이 스푸트니크라는 이름을 썼고, 어떻게 보면은 이게 서방 세계에 대한 어떤 또 한 번의 뭐 승리의 어떤 메시지 아닐까, 뭐, 뭐 그런 걸 또 주장하고 싶어서 이런 제목을 붙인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그런 논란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쨌든 이 뉴스에 대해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네. 양희정 박사님, 그 백신이 그럼 뭔가요? 백신.
아, 제가 백신이 뭔가를 알기 위해서 좀 찾아봤어요.
정말요?
어.
네.
<laughs> 이런 거 찾아봤다고 하는 거 나 해야 돼.
지금 앞에 지금 몇 장의 노, 논문 같은 뭐 이런 게 들어가 있는데, 네.
<laughs> 다 잘 아시다시피 이제 백신 하면은 제너, 제너 박사가 떠오르죠. 그리고 떠오르는 게 소
소.
어, 네.
떠오르죠. 그리고 어, 주사 이런 거 떠올라요.
음, 음,
그래서 그 세 개를 이제 다 아우를 수 있는 거를 찾아봤더니 천칠백구십육 년에 제너 박사가 어떤 그 소에 있는 우두 바이러스에 감염된 소녀를 진찰한 적이 있었는데 이 소녀는 천연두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소녀의 그 사실을 알고 어 요런 그, 그 소에 있는 우두 바이러스를 이 소녀 몸에 조금 이렇게 주사를 하면 그 주사한 그 어, 바이러스에 대해서 우리 몸에서 어떤 그 바이러스를 잡아먹을 수 있는 항체가 만들어지는 게 아닐까 이런 원리를 알게 됐고 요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우두 바이러스뿐만이 아니라 천연두뿐만이 아니라 넓게 전 지구상에 있는 병원체에 대항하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있다는 거를 알게 된 되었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백신 주사를 놔서 이제 인류의 그 건강을 증진하는 데 기여를 한 거죠.
음, 음, 어,
음.
그래서 이제 요 백신을 우리가 보통 vaccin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요
음.
백시네이션이요?
어, vaccination 이제 백신 주사 놓는 거를 그때 왜 백신이라고 썼냐면 vacca가 원래 소를 의미하는 라틴어거든요.
음, 어,
그래서 요게 우두, 그러니까 소의 그 천연두 바이러스에서 유래됐기 때문에 요런 그 주사를 놔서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높여주는 이러한 일련의 그, 그 방법들을 vaccination, 백신이라고
아, 어,
음.
부르게 됐어요.
어원 자체에 소라는 뜻이 담겨 있는 거네요.
네. 네.
예.
음.
그래서 소가 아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버릴 게 없는데 역시 인류를 위해서 소가 희생을 하면서 많은 역할을 한 것 같아요.
그 말씀 듣다 보니까 그러네요. 이제 소, 우리나라에서 소는 소 머리부터 꼬리까지 다 먹잖아요.
<laughs> 다 먹잖아요.
<laughs>
예.
다 먹는데 심지어 소 속에 있던 바이러스까지 갖다가 해먹는, 예, 예.
바이러스까지. 맞아요. 그래서
아, 백신의 기원이 그렇게.
음, 그러니까 소의 우두 바이러스랑 천연두 바이러스랑 같은 종인 거죠.
예.
어, 근데 우두 바이러스는 조금 독성이 약한 거고,
저 음.
어,
그래서 이제 소 젖자는 여인들이 우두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도 뭐 크게 이제 뭐 심각하진 않았는데 이 천연두는 훨씬 이제 독성이 높으니까 이제 그때 보니까 그 소 젖 짜는 아이들만 얼굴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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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예.
어,
어, 쟤네는 왜 그렇지? 딴 사람들은 막 천연두에 걸려가지고 막 너무 막
음. 음음.
음,
그런데 그래서 보니까 얘네는 이미 소 젖을 짜면서 우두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고 그거에 대해서 근데 우두 바이러스 여기 그 종에 이미 그 면역이 생긴 거죠.
음.
항체가 생긴 거죠.
음.
그래서 더 독한 천연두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이제 물리친 거죠.
그 항체가 생성이
음, 그래서 얘네는
네.
돼서 이미 생성이 돼 있기 때문에.
천연두, 어, 천연두에 걸리지
네.
예.
않았다.
네.
그러면 또 하나 여쭙고 싶은 게 옛날에는 그런 소에서 소의 바이러스, 우두 바이러스에서 그 항체를 생성할 수 있게 하는 요소를 찾아내서 어떻게 보면 천연 물질이잖아요.
어.
그 소, 소 속에 있던 걸 끄집어낸 거니까.
음. 음.
근데 요즘도 그런 바이러스를 개발할 때 그런 다른 생물에서 그러면은 그런 바이러스를 어, 그러니까 좀 약한 바이러스를 찾아내서 사람 몸에 주입을 하나요?
음. 음.
음, 음.
바이러스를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어
아, 백신 개발을, 그러니까.
응, 응,
음.
어떤 그 뭐 이제 천연두까지는 아니더라도 홍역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홍역 바이러스를 약화시켜요.
응, 응. 음,
아,
약화시켜서 힘을 빼가지고 요
독성.
음,
뺀 힘을 그러니까 그 바이러스를 인간 몸에 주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힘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요 홍역 바이러스는 우리 몸 안에 들어가면 이제 그 약해된 그, 그 세력 때문에 크게 이제 번지지는 않고 않는데
음, 음. 사람 몸에 해가 되진 않는데,
해가 되진 않지만,
이미 이제 바이러스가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몸은 얘를 이제 타겟해가지고 항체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음,
음,
경찰관을 많이 만들어내는 거랑
네,
음, 음,
마찬가지예요.
네,
음, 음,
그러면 이후에 강력한 홍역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다시 들어오면 이미 내 몸 안에는 요 홍역 바이러스를 물리칠 수 있는 경찰관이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 그보다 더 센 홍역 바이러스가 와 오더라 할지라도 이제 다 물리칠 수 있는 거죠.
네.
음,
어,
그게 새로운 신물질이 아니라 우리
음,
음,
몸의 면역 체계일 뿐이에요. 그래서 외부에서 침방울이나 코로나 바이러스나 아니면 홍역 바이러스, 천연두 이런 많은 그 인간의 건강을 해치는 박테리아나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항상 우리 몸은 이 바이러스를 어, detect해서 무찌를 수 있는 경찰관을 많이 만들 수 있는 면역 체계가 개발되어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면역 체계를 활용해서 백신이라는 방법으로 이제 어, 그 만든 거죠.
음, 어,
만들어서 이제 건강하게 만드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백신이라고 한다면 아까 김선자 박사님 말씀하신 것과 비슷하게 조금 그
음, 음,
약, 음, 약, 약독화죠.
약화된 바이러스 아니면 해가 조금 적은 바이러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음.
그렇죠.
예.
근데 요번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할 때는 약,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약독화 시켜가지고 그 임상 실험을 한 건 아니고 그 이제 항체, 그러니까 그 항원 있죠.
음, 음, 음.
요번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보면은 이게 왕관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다 그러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 끝 이렇게 돌기에 달린 그 돌기, 어,
음, 음.
스파이크. 음,
스파이크라 그러죠.
예, 스파이크 단백질 뭐 이렇게 부르죠.
그게 그게 이제 항원이잖아요.
예.
그거를 이제 재조합한 디엔에이를 우리가 재조합해가지고 그거를 넣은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그 바이러스 자체를 약독화 시켜가지고 인체에다가 주입한 게 아니라 아예 재조합한 거예요.
오, 음, 아예 디자인을 해서 만들어낸 거네요.
예, 디자인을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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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그런 거를,
그렇게 해서 요번에 백신 실험한 걸로 아는데,
음,
어, 그러면 이제 백신을 만드는 방법도 예- 옛날같이 기존의 백신을, 아, 기존의 바이러스를 좀 약화시키거나 유사한 다른 동물에 있던 바이러스를 갖고 와서, 약한 바이러스를 갖고 와서 주입하는 게 아니라 이제 디엔에이 재조합을 통해서 아예 그거를, 어, 약, 그 바이러스와 유사하지만 해가 없는 어떤 형태의 바, 뭐, 뭐, 이걸 뭐라고, 백신을
그쵸? 예. 음.
음.
만들어낸다는 그런 의미겠네요.
예, 예,
음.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일 단계는 처음에 백신을 만드는 원리가 이제 이제 약화된 이제 바이러스를 우리 몸에 넣어서 요 몸에 항체가 만들어지게끔 하는 게 이제 일 단계였고 그 이후로는 이제 유전적인 방법을 써서 그를 대량으로
음, 일 단계고. 음,
음,
대량으로 백신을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때는 유전적인 방법을 써서 디엔에이를 활용하던가 항원 항체 방법을 쓰던가 그거는 이제 실험실적으로 많은 방법들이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런 거를 그런 걸로 발달한 거죠.
아, 그러네요. 또 백, 음, 네,
발전한 거죠.
음, 음.
음.
네. 예, 어쨌든 그래서 백신의 원리에 대해서는 이해를 했고요.
음.
그럼 이제 두 번째 모르는 그 과학적 어떤 용어인데, 그 러시아에서 그러면 이렇게 백신을 그럼 만들면 좋은 거잖아요. 근데 백신에서 백신을 만들었다고 러시아에서 승인을 정부에서 해버렸는데 지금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막 주장이 되고 있는 게 임상시험 중에 공식 승인을 해버렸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임상, 임상시험이라는 건 대체 뭔지, 예, 이거에 대해서는 또 김선재 박사님이 준비가 돼 있으시겠죠?
네네.
네.
어쨌거나 이 백신도 이제 신약 개발 중에 하나잖아요. 신변종 바이러스에 대한 이제 새로운 백신이니까 이제 신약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음.
이제 뭐 신약 의약품 같은 거 개발을 하게 되면 이게 인체에 우선 가장 처음에는 이제 백신 효과가 있는지 항체, 항체가 형성이 되는지 그게 우선 이제 약효, 효능을, 효능이 우선 있어야 되는 거죠.
음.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효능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우리 몸에 안전하지 않으면 그거는 안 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두 가지 최종 목표를 위해서 임상 실험이라는 거를 하죠. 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그래서 이제 연구를 하고 그것들을 이제 사람 인체에 임상 실험을 하기 전에 이제 동물, 어, 동물 수준에서 그거의 이제 안정성이라던가 효능이라던가 약효, 어, 약효.
음. 그쵸. 사람한테 바로 놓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게 이제
좀 더, 덜, 덜 약한 바이러스였으면 죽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전임상 단계라 그래서 이제 동물 수준에서 하는 거를 이제 전임상 단계라고 하고요.
<laughs> 예, 예. 아, 음,
그 다음에 이제 임상 단계, 사람 인체에 적용하는 게 이제 임상 단계로 넘어가는데 임상 단계에서도 한 총 한 세 단계 정도로 어, 나눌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음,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는 음, 목표는 일 차 임상 첫 번째 목표는 이제 항체가 형성되는 결과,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가지고 이번에 얘기를 한다 그러면 항체가 형성이 돼야 되잖아요.
음, 네,
이 약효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한 결과를 나오게 하는 게 이제 일 차 임상의 목표고요.
예,
그래서 소수 대상으로 이제 뭐 투여 용량이라던가 안전성, 그다음에 뭐 어, 항체가 형성이 되는지 그거를 알아보는 게
음. 아, 투여 용량이라면 백신 주사하는 주사약의 양을 또, 예, 뭐 십 밀리리터 넣어봤다, 이십 밀리리터 넣어봤다, 뭐 이런 거고.
예. 그쵸. 그쵸. 용량, 예, 예. 뭐, 예.
예.
그게 이제 일 차에서 소수 대상으로 해서 한 이십에서 사십 명 정도, 뭐 많게는 팔십 명 대상으로, 건강한 사람 대상으로 그렇게 진행이 되고요.
네, 음, 음, 그 사람들은 뭐 돈을 주나요?
지금,
아니, 뭐,
돈, 돈을 줄
어, 돈을
예.
경우도 있어요.
아, 그래요?
주는 경우도 있고,
예. 거기 지하철, 지하철 광고 옆에 보면은
어, 그 욕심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아,
음,
무슨 한림대학병원, 뭐, 몇, 몇 명
네, 네, 네.
아, 그쵸, 그쵸.
모집,
음,
임상시험자 뭐
예, 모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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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집한다고 나오는 게 있었네요.
부작용 주의, 그, 그거예요.
예, 예. 그게 그런 신약을 갖다가 실험해보는 뭐 그런,
예.
네, 네, 네.
그런 거구나. 예.
네, 네.
어쨌든, 그러면 일상은 그런 거고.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상이랑 삼상은 조금 이제 명수가 늘어나요. 소수 대상으로 아까 뭐 한 이십에서 팔십 명 정도였으면 한 백 명에서 한 이백 명 정도로 요것도 이제 용법이랑 용량, 뭐 안전성 요런 걸 조금 더 많은 사람 대상으로 어, 하는 거고, 삼상은 이제 이제 완전히 그 의약품으로 등록하기 전 단계죠.
음, 음, 어, 직전에, 예.
의약품 출시 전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어, 그 단계로 약품의 안정성이라던가 뭐 효능을 최종으로 점검하는 단계.
음, 예.
네. 어, 그래서 요번에 스푸트니크 얘도 지금 이 상까지 마치고 지금 삼 상에 대한 뭐 진행도 안 하고 미리 이렇게 등록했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부랴부랴 삼 상으로 들어갔다 그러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네.
보통 통상 절차는 시험 후 다 등록을 해야 되는데 얘네는 등록 후 시험이라는 네, 그런
네. 그, 그런 사례가 유례 없는 건가요?
유례 없는 거죠.
그거는 공산국가이기 때문에
어.
공상.
가능한 것 같아요.
그쵸.
예.
아무래도 그때 뉴스를 봐도 제일 첫 면에 나왔던 게 그 백신을 개발한 뭐 개발자, 과학자의 어떤 사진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 그 대통령 푸틴의 사진이 먼저 딱 뜨면서 푸틴 대통령이 승인을 했고 뭐 심지어 자기 딸아이한테도 마치기로 했다든가 마쳤다든가 뭐 이런 식의 기사가 나온 걸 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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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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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게 아마 더 논란을 더 가중시키는, 그러니까 과학자가 조금 믿을 만한 언어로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이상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풀려도 되는 이유를 뭐 어떤 객관적인 논거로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정부에서 승인을 했고, 예, 뭐 그, 그대로 러시아에선 진행할 거다라고 이제 뭐 얘기하는 게 되게 합리적인 좀 의심을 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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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예, 그래서 오늘 뭐 실은 첫 시간으로 이렇게 해봤는데, 예, 그 뉴스가, 뉴스는 괜찮으셨어요? 뉴스 주제는?
좋았죠.
네.
<laughs>
뭐 이거 말고 더 있나요?
네?
요즘에?
<laughs> 예.
<laughs>
이, 이 우리가, 저희가 이렇게 웃고 떠들면 안 되는 게 지금 코로나
네,
아,
십구가, 예, 엄청나게 시, 심해져서, 예, 저희 과학관도 지금 듣기로는 제가 오기 직전에 좀 들었는데, 예, 내일부터, 그러니까 이, 이 십구 일부터
네, 네,
네.
다시 이제 폐관을 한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이렇게 외부의 그 방문객들을 통해서 뭐 전시나 문화 행사나 교육으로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만나 뵙다가 이렇게 지금 온라인으로, 예, 자꾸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라도 찾아뵈려고, 예, 여러 가지 지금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네. 음, 음,
뭐 딱 들어보시면 아시듯이 재미는 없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재미는 별로 없더라도, 예, 어쨌든 신경 써서 많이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요거 들으시는 분들도 뭐 어떤 모임에 너무 많이 참석하지 마시고, 예, 마스크 꼭꼭 쓰시고, 저희 그 코로나 전파되기 시작했을 때 나왔던 거 있잖아요.
네.
손, 손 깨끗이 계속 씻어주자고 얘기했던, 뭐 이것 때문에 실은 그 얘기 하더라고요. 뭐 자기 집 남자들이 그 손, 손을 씻기 시작했다.
음, 음,
어, 이게 진짜 기적이다. 막 이런 얘기를 <laughs> 한 경우도 있는데,
아니, 근데 주변에, 주변을
음,
예.
보면은 정말 왜 내과, 가정의학과 병원들이 망한대잖아요.
음, 음.
감기 환자들이 없대요.
아, 그죠.
없어가지고. 음,
어, 제 친구 같은 경우도 항상 이거 비염 이런 거 달고 살았는데 진짜로, 응, 어, 진짜로 병원을 안 간대요.
싹 나버리신 거예요. <laughs> 예.
애들도 그렇고.
그, 여태 이렇게 되게, 네, 지저분하게 살았었다는 거를 다시 반증하는 뭐
그러니까 확실히 손 씻기가, 손 씻기랑
그렇죠.
이런.
예.
<laughs> 전 아닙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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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뭐 남성들을 얘기했는데 왜, 왜 펄쩍 뛰시고 그러시죠?
그리고
어, <laughs>
예, 어쨌든.
그리고 이제 바이러스의 그 최종 목적은 인간과 공존이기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언젠가는 숙주 자체를 죽이면 본인도 죽는 거라서 바이러스와 인간은 바이러스는 인간을 안 죽일 만큼 하고 우리 인간도 바이러스에 의해서 치명적인 그 치명도가 낮아질 수밖에 없는 식으로
네. 음, 네. 음, 음, 예. 아,
음,
공존해 가기 마련이거든요. 긴 예.
그렇게 진화해 나갈 거다라는, 예.
그러기 때문에 이제 멀게 보면 이제 전파력이나 치사율도
음,
음,
이제 낮아질 거고,
음, 음,
낮아지고, 음,
근데 그 전에 많은 사람이 이제 죽어 나가니까 그게 문제인데, 제발 빨리 인간과 공존해서 과학관 문 빨리 열고 교육 행사, 전시도 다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음, 그쵸. 음, 음, 음. 아우, 너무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진짜.
네.
이, 이래- 이래서 또 다음번에 안 모실 수가 없네요. 네.
<laughs> 네, 저는 빠집니다.
<laughs> 아니, 무슨 말씀을, 예. 저희 원래, 아, 예, 예, 뭐 이게 잡설을 이제 그만하고요. 예, 어쨌든 이상으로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 꽤 재밌, 재밌었죠, 그래도.
네, 재밌었어요.
예, 짧게.
우리끼리만?
네.
예, 우리끼리만 재밌어도 그만이죠, 뭐.
네.
어차피 많이 안, 안 들읍니다.
네.
네. 예. 어쨌든, 예, 오늘, 어, 오늘 여기 얘기했던 그 그림으로 보는 과학뉴스 시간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